자, 망설임 없이 그리세요. y제곱은 육 엑스라고 나와 있답니다. 그래. 음, 너라는 포물선이 있어. y제곱은 육 엑스. 그러면은 탁 축 그려서, 자, 그리고 초점과 준선이 딱 필요하겠죠. F가 얼마 나옵니까? 사, P, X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초점의 좌표 얼마 나옵니까? 이분의 삼, 영 나와? 그럼 준선의 방정식이 준선의 방정식이 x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오겠네요. 자, 오, 이를 딱 찾았더니 얘들아, 오, 이가 어디에 있겠어? 오, 이가 어디 있겠습니까? 포물선 바깥에 있겠어? 포물선 여기 안쪽에 있겠어?
아, 네.
안에 있겠지. 왜냐면은 잘 봐. 여기다가 오 대입하면은 x에 오 대입하면 y 값이 얼마 나와?
삼십.
루트 삼십 나오지. 루트 삼십. 그럼 루트 삼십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는 뜻이야, 얘들아. 이렇게. 자, 여기. 여기에 오, 루트 삼십이라는 점이 있는 거고 거기보다 밑에 있는 a라는 좌표가 이렇게 오, 이가 여기에 있을 때 이렇게 되겠지. 됐어요? 자, 에이피 더하기 에이피. 임의의 점이 있답니다. 그래, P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. 에이피 더하기 그 다음에 피에프. 에이피 더하기 피에프의 최소값이 얼마입니까? 그럼 봐봐. 포물선 위에 한 점이 초점을 지나잖아. 그치? 그럼 이 피에프의 길이는 얘의 길이랑 똑같지 않습니까? 이 길이? 이 길이랑 똑같지 않아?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길이랑 똑같지 않습니까? 그치? 그러면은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의 최소가 언제가 될 때가 최소가 되겠습니까? 라고 물어보면은 P점이 여기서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. 그럼 당연히 언제가 최소가 되겠어? 이렇게 있을 때가 P점이 이렇게 있을 때가 가장 최소가 되겠네. 그러니까 이렇게 될 때가 되겠지. 이렇게. 이렇게. P점이 여기에 있고 얘네가 일직선으로 딱 이루고 있을 때 이 길이가 되겠네요. 그쵸? 어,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그냥 뭐가 되겠어? 오 플러스 이분의 삼이 최소가 되겠네. 얼마? 이분의 십삼이 최소가 되겠다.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. 이해됩니까, 여러분들? 어, 그러니까 임의의 한 점 나와 있고 그 한 점이 초점을 지나. 그럼 무조건 뭐 하라는 거야? 준선으로 수선 꽂으라는 거야, 그냥. 정의 이용하라는 거야. 포물선의 정의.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포물선의 정의 이용하는 걸로 거의 팔십 퍼센트가 풀려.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문제들은 어쩔 수 없이 뭘 해야 돼? 계산을 해야 돼, 그거는. 좌표를 뭐 구할 때도 있어야 되고. 근데 거의 대부분 문제는 좌표를 안 구하고 문제 푸는 게 대다수야. 포물선 문제는. 얘네가 착각하면 안 돼. 안 구하고 푸는 걸 자꾸 연구를 해야 돼. 그게 포물선의 진짜 도형적인 성질을 이용하는 거거든. 자, 그 다음 페이지. 어, 뭐야? 벌써 아홉 시 오십팔 분이야? 아씨, 너무, 너무 호흡이 짧은데?
근데 두, 두 시간 해야 돼요. 말도 안 돼요.
일단 진도를 끝낼게요. 우리 오십팔 번까지 하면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되거든요, 과제로. 오십팔 번 한 문제만 딱 풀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십팔 번.